네, 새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부푼 마음과는 달리 대학생들은 취업난과 등록금 등으로 인한 경제적 고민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집을 떠나 학교를 다녀야 하는 친구들에겐 기숙사비나 전세, 자취비용 등이 더 큰 문제죠. 이들을 위해 화성시는 저렴한 비용의 장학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오 일 화성시 장학관 입사식이 진행됐습니다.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볼까요?
봄을 맞아 설레는 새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시작의 순간인데요. 하지만 이제 막 사회의 문을 열고 나온 대학생들에겐 결코 쉽지 않은 현실. 경기 침체와 취업난 등 다양한 고민거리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경제적 문제. 혹여나 부모님의 지원을 받는다고 해도 대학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이전보다 비싼 등록금과 통학비 혹은 자취를 위한 전세비나 기숙사 비용 등으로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자취를 하면은 혼자 밥을 다 차려 먹어야 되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그래서 수도권 대학에 진학을 하여 집이 멀어진 화성 출신 대학생들을 위한 이곳, 바로 화성시 장학관입니다. 현재 화성시 장학관은 서울 관악구와 도봉구에 각각 한 곳씩 모두 두 곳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관악구에 위치한 이곳 제일 장학관은 올해 리모델링을 마치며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기존 팔십여 명이었던 수용 인원이 세 배에 가까운 이백이십여 명까지 늘어나고 시설과 규모가 업그레이드되며 꿈의 기숙사로 재탄생됐습니다.
네, 화성시 장학관은 화성시에 거주하며 수도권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생활하는 곳입니다. 등하교에 따른 시간 절약과 하숙 또는 자취에 따른 경제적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천칠 년도부터 화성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학생 기숙사입니다.
지난 십오일 입사생과 학부모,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장학관 입소식이 진행됐는데요. 이번에 선발된 학생들은 일, 이 장학관 모두 합쳐 사백삼십오 명. 화성시의 체계적 지속적인 후원을 통해 향후 화성의 발전을 이끌어갈 우수 인재로 육성될 계획입니다.
네, 화성시 장학관의 매년 평균 경쟁률은 삼 대 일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일 장학관이 확대 이전됨에 따라 수용 인원이 증가되어서 이 대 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 정도 갔으면 최소한의 그분들을 위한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지 대학생이 관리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 이미 다 성인이에요.
학생들은 앞으로 일 년 동안 장학관에서 거주하며 부모님의 품을 떠나 스스로 챙겨야 하는 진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될 텐데요.
그 결의를 다짐하듯 입사생들은 일 년간 사무용품 등을 절약해 모은 이백오십사만 원을 장학금으로 기부했습니다.
저는 대학교가 정말 가까워가지고 아침에 준비하는데 일찍 안 일어나거나 그래도 되고 또 밥도 제공해 주니까 식비 걱정도 많이 부담이 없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장학관에 좋기도 하고 또 한 방에 여러 대학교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인맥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장학관 직원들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저희 장학관과 화성시의 자랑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이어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장학관의 규칙과 함께하는 이에 대한 배려를 배워나갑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식판이나 식기에 물 얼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다른
이곳에서는 일 년 동안 지낼 입사료와 함께 월 이십만 원의 비용만 내면 되는데요. 일반 대학교들의 기숙사와 비교하면 반값도 되지 않는 비용이지만 좋은 시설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올해 대학에 입학한 신입생 황수환 군과 김종윤 군. 이곳에서 처음 만났지만 마치 동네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금방 친해졌는데요.
일단 화성시 장학관에 입소하게 되어 매우 영광이고, 제가 화성시에서 통학을 하게 되면 어, 너무 학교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화성시에서 서울에다 장학관을 지어주게 되어 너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학교를 다니면서 최대한 좋은 학점을 받고 이제 다양한 친구들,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친구들을 사귀는 게 제 목표입니다.
화성시 여러 친구들과 이제 서로 친구도 많이 사귈 수 있고, 예, 그다음에 이제 또 밥 사고 예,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올해 대학 졸업반인 사 학년 권영은 양은 이곳에서 학창시절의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장학관을 통해 통학 시간을 줄이고 취업 준비에 온 힘을 쏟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집에서 학교까지 통학거리가 두 시간 정도 되는데 여기에 오니까 한 사십 분 정도로 줄어서 그게 가장 좋고요. 또 여기가 이제 리모델링 됐다 보니까 시설도 굉장히 좋고 방도 넓고 같이 생활하시는 선생님이랑 친구들도 좋아서 그게 가장 좋습니다.
그 밖에도 혼자 있으면 챙기기 어려운 식사도 식당에서 편하게 해결할 수 있어 부모님들의 걱정도 덜었는데요.
맛있어요. 특히 밥이 정말 맛있어요. 밥.
근데 막 우리 세터 가고 나서 막 약간 애들이
조금은 낯선 곳이지만 이제 서로를 의지하며 또 다른 가족으로 함께 생활해 나갈 친구들.
아, 그래.
일단 같은 지역 살던 친구들과 형들이랑 같이 지내는 것 같아서 네, 제일 좀 편하고 말도 쉽게 걸 수 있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작년에도 되게 좋았긴 했는데 워낙에 그 건물이 되게 오래됐기도 했고, 그리고 조금 수용인원 자체도 적고, 그리고 공간도 조금 약간 협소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좀 불편하기도 했고, 또 무엇보다 식당이 없어가지고 식비가 좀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올해 장학관은 조금 작년보다 조금 세 배 더 많아진 그런 어, 수용인원이 있고, 그리고 식당도 있고, 그래, 그래서 조금 더 훨씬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화성시 장학관에서 생활하는 학생들은 화성시의 시민으로서의 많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장학관에서 생활을 하면서 받았던 혜택을 향후 어, 성인이 됐을 때, 사회에 진출이 되었을 때 화성 시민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배려하고 보훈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고.
지하방, 옥탑방, 고시원과 같이 주거복지 사각지대에 내몰리고 있는 대학생들을 위한 안전하고 포근한 보금자리 화성시 장학관. 이곳에서 더 많은 대학생들이 더 멋진 꿈을 꿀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